캐릭터가 웨폰 마스터고 비교 장비 등급은 레전더리, 세트 옵션은 아마 발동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고 대류 하나만 있습니다. 웨폰이기 때문에 쿨감은 뭐 무게 있고 법석에 뭐 15% 있고 자체 10% 있고 그 다음에 대류 쿨감 4% 있으니까 근데도 부족해요. 보통 우리가 짤딜을 하려면 쿨감 한 40%는 줘야 되거든. 40에서 50? 진짜 적다고 하면 30인데 아마 평균적으로 40, 50은 줘야 될 거야. 그래서 보시면 뭐 칠흑이 당연히 과쿨감 세팅이니까 당연히 높고, 아니면 수 무기로 바꾸시는 방법도 있고요. 세트 포인트라고 해서 만약에 내가 한 이 정도 있다, 6부위 세트 옵션 발동되나? 되네. 이 정도라도 세트 포인트가 있다고 하면 이렇게 옵션이 붙어요. 예를 들어가지고 오른쪽에 레전더리, 왼쪽에 레어 이렇게 하셔도 되고, 하면 레어 뭐 한 7부위에 세트 옵션이 발동이 된다면 뭐 레전더리 3개 뭐 이런 식으로 가도 되고, 높은 등급의 장비를 보유하고 나머지는 뭐 유니크 뭐 레어 섞어가지고 세트 옵션을 발동을 시키게 하시면 돼. 6개니까 최종 데미지 올라가고 하나 더 빼볼까? 5개? 5개는 확실히 차이 많이 난다. 아, 확실히 진짜 많이 올라간다. 아무튼 세트 옵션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수준값도 많이 올라가고 명성도 올라갑니다. 참고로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무조건 파밍 하셔야 돼. 초반에는 뭐 어느 정도 세트 포인트가 완성이 된다면 조합을 해줘야겠지. 캐릭터의 행동을 중단한다고? 행동을? 가서 보자. 그리고 에픽은 스택 7개를 소모하여 가장 강력한 적에게 순간이동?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이쪽에 왼쪽에 보시면 아이콘이 있죠? 이게 스택인 것 같은데 아까 스킬을 쓰면 올라간다고 했으니 이렇게 스킬 쓰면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게 장비 발동 옵션 가서 대충 해보죠. 발동해보자. 이게 무적인가 설마? 그러면 스킬 쓰다가 엥? <laughs> 아, 무적 판정 있는지 모르겠네. 설명에는 무적 관련 그런 게 없는데 딱 봐도 무적 같은데? 이것도 장비 옵션 발동. 2초마다 열꽃 시전, 3초마다 불폭탄 시전. 회복이 있네. 3초마다 HP, MP 회복도 있고 생존 쪽에서 좋을 것 같은데? 공격시 페어리 소울 플러스 10, 쿨 타임 1초, elemental attack 피해량 91,200. 요정들이 나와가지고 오브젝트 데미지를 넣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왼쪽에 이거는 필살기 쌓아보자. 스택. 이게 때리면 스택이 쌓여나봐. 그러네. 그러니까 내가 때려야 돼요. 발동하면 요런 식으로 뭔가 화염이 더 많아지고 비도 내리고 이런 식으로. 데미지 한번 볼까? 오브젝트 데미지 한 40초 한번 때려볼게. 일단 잘 못해요. 내가 40초 잘 못해. 그냥 대충 봐요 그냥.
이거 가지고 뭐라 하지 말고. 대충 봐. 나 잘 못해.
요 정도? 데미지는 한 10%? 10%? 그러면 여기서 쿨감을 주고 해보자. 한 50%? 아이고, 마지막 한 방은 발동 못하네. 아슬아슬하네. 그래서 데미지가 8.7%? 오, 나쁘지 않은데? 특성 규율 있잖아. 거기 그 걔네들이 한 많으면 10% 정도 나오고 적을 때는 한 8% 정도 나오는데 이 정도면 괜찮은데? 근데 문제가 얘네들이 그러니까 버프에 영향을 받는지 모르겠어. 그것 좀 실험해보자. 아이고, 마지막 데미지가 버프 받네. 버프도 적용되네. 9.0%? 대충 8, 9% 나오는 것 같은데 많을 때는 한 10%까지도 나오겠죠. 그러니까 특성 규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단점, 그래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 옵션 발동이 참 귀찮긴 해. 장비 옵션 키를 퀵 슬롯에 넣을 수 있다고? 여기에다가? 에이, 여기다가 뭘 스킬을 넣... 오! 아, 그러면 굳이 command 입력을 안 해도 되네. 요게 아, <laughs> 내가 몇 방 안 넣었다. <laughs> 내가 몇 개 못 넣었다. 전투 분석 보면 엥? 데미지 안 나온다. 이 자수 옵션들, 이 옵션은 파티는 적용이 안 되네요. 요건 이제 규율 세트, 아, 마공 핵이네. 발사하는 거고 쿨 타임은 5초. 장비 옵션은 이거네. 가장 강한 적에게 발사. 어? <laughs> 뭔가 하나 날라갔는데? 날려보자. 숑. 붙었는데? 아, 붙어서 터지네. 다시 불러오고. 어? 불러오는 게 아니구나. 톡! 톡! 던전 입장 시 마공핵을 소환하여 보유합니다. 1초마다 150픽셀 범위 내 마력 파동 발사. 지금 보시는 이 요게 명령 이동이네. 이렇게 주위에 있으면, 그러니까 픽셀이 표시돼 있네. 이 범위 안에 있으면 데미지 들어가네. 그러면 완전 근접용인데? 됐어! 됐어! 데미지 보자. 이것도 9.2% 나오네. 괜찮은데? 이게 왔다 갔다 할 거예요. 9% 나오는데 뭐 8% 나올 수도 있고 뭐 7% 나올 수도 있고 모르는 거야. 그래서 이건 근접 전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데미지 나쁘지 않네.
참 이 옵션이 재밌는 게 보시면 구슬 있죠? 이 구슬 한 개 쓸 때마다 10%씩 올라가거든? 근데 문제가 뭐냐면 레전더리는 구슬 2개까지밖에 못 채우고 에픽은 3개였나? 입장하자마자 오브 게이지 150 충전, 레전더리는 100이에요. 태초가 4개까지 충전이 되고 오브 게이지는 입장하자마자 400 충전. Ethereal Orb buff를 사용합니다. 버프 사용 시 게이지가 가득 찬 오브를 모두 사용하여 버프를 획득합니다. 예열 있어요. 있는데 쳐. 치면 올라가요. 어찌됐든 올라가는데 장비를 발동시키면 이펙트가 나오면서 데미지도 20%까지 올라갑니다. 최대 레전더리는 20%, 에픽은 30%, 태초가 40%였나? 근데 단점이 있어. 레전더리는 여기서 치면 안 올라가, 숫자가. Ethereal Orb buff가 적용 중일 때 오브 충전이 불가능해요. 근데 에픽부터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Ethereal Orb buff가 적용 중일 때 오브 충전이 가능해요. 그래서 에픽부터 쓸만해질 거야. Ethereal 세트가 먼저 모았다, 레전더리가. 데미지만 봐도 나쁘지 않고 쿨감 대비도 나쁘지 않아요. 레전더리면 그로기 때 쓰면 되죠. 두 개가 있네. 발키리와 융합하여 저 후방으로 이동. 또 하나가 발키리와 융합하여 전방으로 돌진. 쿨 타임 8초. 써보자. 촉! 오! 던페 때 봤던 거다. 촉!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동기로서 좋네. 몹이 저 멀리 있어. 그러면 붙으려면 오, 더 멀리. 여기서. 아, 안 되네. 아, 범위가 있네. 800픽셀. 활성화가 되면 바로 날라가. 그리고 돌진기는 여기까지. 근데 돌진기는 별로 안 좋아 보인다. 오케이, 여기까지고. 데미지는 <laughs> 네, 뭐 데미지는 아니네요. 예, 그냥 이동기 뭐 그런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점프 상태? 점프. 되네. 점프도 되고. 아, 그러면 여스핏. 오, 점프도 되네. 이런 식으로. 아, 시전 중에 무적이라고? 그러네. 무적기도 포함되어 있네. HP가 제 금색으로 변하죠. 이거 무적이란 뜻이에요. 야, 그것도 봤어. 후대 캔슬. 이런 식으로. Channeling 있는 거는 끊기는지 봐야겠다. 아, 이거는 끊기네. 이런 식으로. 아무튼 후딜용으로 써도 되고, 뭐 캔슬 써도 되고. 자, 이것도 장비 발동 있나 보자. 적을 위협하는 하울링을 내지릅니다. 피해량은 5700. 타격된 적에게 45초 동안 파열. 맞아요. 이 파열 상태일 때 시너지가 붙더라고. 파열 상태 이상 부여된 적은 받는 피해가 1, 2, 3 중첩당 5%, 7%, 8%.
아, 눌러야 되나? 스킬? 요런 식으로. 보시면 위에 하얀색이 뭐가 톡톡 튀어요. 튀는 거 보일 거예요. 이게 그 시너지 상태인가 보다. 여기 있네. 아, 1단계. 45초간 받는 데미지 5% 증가? 그럼 계속 중첩을 시켜야 되나? 발동. 아! 야, 이거 계속 중첩시켜야 되네. 쿨 타임이 30초, 유지는 45초. 아무튼 시간 될 때마다 계속 해줘야 되네. 하울링 범위는 따로 없나 본데? 아니면 전체 다 맞나? 멀리서 쓰고 안 된다. 아, 범위 안에 있어야 된다. 이 정도. 아, 여기까지. 여기가 최대네. 그럼 에픽은 범위 있으려나? 파열 유지 시간이 좀 더 많구나. 에픽은. 에픽이 60초 동안. 뭐 하울링 썼고 나도 쓰면 2stack 쿨초 쓰고 3stack 나도 쓰면 3stack. 아, 최대가 3stack. 이런 무조건 한 명만 쓰면 되네. 한 명만. 몬스터가 받는 데미지 비율이 표기가 된다고? 여기 보면 100% 쓰게 되면 105%. 아, 오! 이렇게 표기가 된다고? 107%, 108%. 야, 씨. 이 밑에 거는 볼 필요 없을 것 같아. 위에 거만. 위에 거가 중요하니까. 데미지 증가하고 쿨감은 없는 것 같은데? 쿨감은 그대로. 데미지만 증가하고. 그럼 태초는? 태초도 데미지만 증가하고 쿨 관련은 없네. 무기 빼고. 어머, 와, 그러네. 10초 차이 난다. 베누스에서 각성기 관련 융합 나온다고 하면 모르지. 두 개 다 껴보자. 아, 똑같네. 뭐 결론은 목 무기랑 그 세트 옵션이랑 중첩은 안 됩니다. 목무기 태초 끼고 있는데 에픽이 나왔다. 여러분 좀 고민 좀 해보셔야 될 거예요. <laughs> 자, 황금양. 이건 뭔가 스택이 있는데? 이건 뭐야? 황금양이 뭐 증폭이나 강화가 돼 있으면 추가 스증이 붙는 거죠. 근데 이것도 등급이 높으면 높을수록 추가 뭐 그런 게 또 있어요. 에픽이랑 레전드만 보여드릴게요. 레전더리는 그 악세만 스증댐이 있는데 에픽은 110 이상일 때 11마다 최종 데미지 2%. 저는 레전더리이기 때문에 악세만 붙고 세트 발동 옵션 보면 피격시 물 마법 11% 감소랑 최종 데미지 11%, UTA도 22%. 제 거 악세는 팔찌만 11증, 목반이 12증. 악세 보시면 3마다 최종 데미지 1%, 그러면 11 플러스 팔찌, 목걸이, 반지 나누기 3, 11.6%. 그럼 맞네. 예, 최종 데미지 11%. 증폭이 많이 높을수록 스증 추가 효과는 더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게 옵션이 뭔가 랜덤한 효과가 받나봐. 행운의 나비가 일정 확률로 스킬 쿨 타임을 초기화하여 더 많은 스킬 사용 기회를 부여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뭐 신의 축복 이렇게 있는데, 그 다음에 공격 시 1% 확률로 신의 축복 발동하여 쿨 타임 33초 이하 스킬 중에 가장 길게 남는 스킬 한 개 초기화. 보자. 옵션은 무색 큐브 조각 소모량 2개 감소, 최소 1개 이하로 감소하지 않음, 속도 10% 주고, 에픽 되면 무색 큐브 조각 3개 감소, 1개 이하 감소는 똑같고, 승천 나오는 거 맞고, 재해가 깃든 여의주 장비 발동 스킬하면 30초 동안 뭐 이렇게 따닥 뭐 발동되는데, 무큐 소모량 감소 효과 제거, 모든 속도 증가 30% 적용, 최종 데미지 3% 증가, 무색 큐브 조각 소모 스킬의 소모량 30개로 고정이라고? 30개? 그러면 최종 데미지랑 모든 속도를 얻기 위해서는 무큐 30개를 써야 된다? 아, 태초는 무큐 15개네. 그 다음에 스증이랑 모 속도는 똑같고, 약간 좀 페널티가 줄어들었다. 아, 이 정도, 이 정도. 아, 근데 확실히 속도는 좋다. 아, 이게 증가가 30% 되는 게 아니라 증가 효과네. 자, 칠흑은 레전더리는 최종 데미지 10% 증가, 스킬 쿨 타임 30% 감소, 타락은 쿨감 55%, 사용자의 의지로 정화와 타락 상태를 조율한다. 왔다 갔다 하나 보네. 지금 상태는 정화 상태, 최종 데미지 10%랑 스킬 쿨감 30%. 아, 던전 입장 시 정화 상태가 기본 적용이네. 쿨 타임은 300초고. 아, 장비 옵션이야? 와우. 쓰면 쿨 타임은 300초. 아, 이게 스킬 쿨 타임이 바뀌네. 그러니까 30%에서 55%로 바뀌네. 그러면 지속은? 무한 지속인가? 아, 무한 유지예요? 아, 한 번 바꾸면? 근데 깡딜은 안 좋은데 쿨 타임 대비 상승률이 어마어마해요. 에픽은 똑같네. 아, 일단 보호막 생성이 있네. 그 다음에 점프 중 한 번 더 점프가 가능하고. 그러면 태초는? 오, 태초도 뭐 이것저것 붙긴 하네. 근데 쿨감이랑 최종 데미지는 똑같다. 뭐 아무튼 여기까지.